드디어 토지임대부 주택의 개인 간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토지임대부 주택은 공공이 토지를 소유하고 그 위에 지어지는 주택만 분양하는 식으로 공급되는 주택을 말합니다. 서울 내에서 공급되는데도 분양 가격에서 토지 가격이 빠지기 때문에 3억 원에서 4억 원대로 저렴한 편입니다. 하지만 토지에 대해서는 매달 임대료를 납부해야 하며 5년 거주 후 공공에만 환매가 가능하여 분양가의 정기예금 평균 이자율을 반영한 가격으로만 되팔 수 있기 때문에 시세 차익이 거의 인정되지 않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주택법 개정 이후 앞으로 거주 의무 5년과 전매 제한 기간 10년이 지나면 토지임대부 주택도 개인 간 거래가 가능해졌습니다. 입주한 지 10년이 지나게 되면 시세에 따라 팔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에 무주택자들이 내 집 마련을 실행하기 전 거쳐갈 수 있는 징검다리의 역할이 될 수 있을 거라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는 고덕강일 3단지, 마곡 10-2단지, 마곡 16단지가 토지임대부 분양주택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렴하다고 덜컥 매입하시면 안됩니다. 토지에 대한 소유권은 없기 때문에 향후 재건축 시점에서 사업 추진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또한 매년 토지 임대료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매년 5% 인상이 예상되어 있으며 계약기간 동안 거주하지 않아도 납부해야 합니다.